사랑하고 존경하는 와부농협 조합원님, 안녕하십니까? 조합원님과 가족의 건강과 평안을 기원합니다. 오늘 저는 와부농협이 백 년 농협으로 가기 위한 새로운 도약의 디딤돌이 되고자 합니다. 우리 와부농협은 지난 기간 혹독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성장을 이루며 전국 최고의 농협으로 인정받는 훌륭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조합원님의 덕분이라고 생각하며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저 와부농협 조합장 후보 기호 일 번 조복환은 새로운 도약을 위해 조합의 건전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현장 경영과 정도 경영을 통하여 조합원에게 실익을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건강한 농협을 만들겠습니다. 조합원이 행복한 농협, 조합원과 함께하는 농협, 조합원의 미래가 살아있는 농협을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. 이를 위해 조합원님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